내가 문경대학교 간호학과를 선택한 이유? 지금 보여줄게. 천구백구십육 년 개교 이후 탄탄대로를 달리고 있는 문경대학교 간호학과. 앞으로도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예정이야. 내가 배우고 싶은 교육, 내가 원하는 교육. 전인적 간호를 추구하는 문경대학교 간호학과는 실습 교과목은 일 대 이십 이하로 수업을 운영해 배움에 집중할 수 있어. 매일 똑같은 수업이 지루하다고? 그럼 현장을 직접 느껴봐. 해부학 실습, 임상실습 기관 파견 등 전문적 간호기술 습득 환경을 제공하고 있어. 트렌드? 따라가줘야지. 현장 간호실무 환경을 최신 장비와 장소로 직접 체험하는 창조적 활동으로 내가 상상했던 모든 것들을 경험할 수 있어. 이제 세계로 뻗어나가야 하지 않겠어? 해외 직무 실습, 전문제약 글로벌 현장학습 등 해외의 다양한 곳으로 글로벌 현장학습 및 실습을 통해 글로벌 간호사의 삶을 느껴보는 거야.
이 모든 것들이 바로 우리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이유.
우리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문경대학교 간호학과를 선택할 이유.